안돼, 불 번지지 마, 제발. 멈춰. 이거 상자 타나요?
안녕히 가십시오.
아! 아! 뭐야! 안돼! 어, 한다 한다 한다.
Hello.
와, 크게 한 바퀴 돌아주고. 아이, 어, 어, 아. 안녕하세요, 짠세계입니다. 구독 좀 해줄래요? 지옥을 다녀와서 용암을 풀 수 있게 됐고, cobblestone 생성기를 만들었었죠. 아, 용암을 한번 더 퍼와야 돼. 왜냐면 오늘은 철공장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오케이. 잠깐만 이따 올까? 오케이. 오케이. 좋다. 뭐야. 오케이, 한 대. 아, 뜨거워. 오, 뜨거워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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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자, <laughs> 일단은 망했다. 아, 도구가 다 날아갔네. 화살 만들어야 되거든요. 지금 있는 화살을 다 용암에 빠뜨렸기 때문에 지금 실도 이제 딱 활 하나 만들 정도밖에 안 남았고요. 이 활은 잃어버리면 안 돼. 그리고 저기 몬스터가 잘 나왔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하러 가볼까요? 아, 몬스터가 안 나오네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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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안 돼. <laughs> 활과 화살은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일단 되는 게 없다. 어, 이름표도 만들어야 되고요. 이름표 못 만드나? 사서 마지막 레벨에서 판다. 그럼 이 친구랑 거래를 좀 해야겠는데, 아, 근데 종이 스물네 개는 좀 너무하지 않냐? 다시. 야, 다, 다 나와, 다 나와.
뭐였지?
어, 어디 갔냐? 없어졌는데요? 아, <laughs> 다시 만들어야 되네. 책장 만들자. 독서대. 아, 잠깐만. 뭐야, 이거? <laughs> 아, 야, 오늘 왜 이래? 아, 잘됐다. 아, 백수 탈출의 기회 한 명 모십니다. 지금 방송 시작한 지 지금 거의 한 시간 동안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. 일단은 파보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. 솔직히 마음 같으면 지금 빨리 끝나고 엔더 드래곤 그거 잡는 곳까지 가서 악수 한번 하고 다른 컨텐츠로 넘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. 자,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는데 이게 시간이 꽤 오래 걸... 야, 이번 웨이브는 몬스터가 뭘까? 살짝 궁금해 지금. 흥분돼. 여러분 촬영. 아, 아, 아. 그래, 빨리 때려. 아, 제가 오늘 꿀벌에 관해서 오늘 영상을 만들었거든요. 근데 마침 꿀벌한테 이렇게 맞으니까 기분이 좀 뭔가 묘하다. 다이아몬드 곡괭이를 netherite 곡괭이로 바꿔볼게요. 드디어 netherite 곡괭이. 짜잔. 야, 오랜만인데? 야, 오랜만이야. 받아. 여러분들, 이번에는 뭔가 몬스터가 괜찮은데? 어, 형들 혼내주세요. 되게 오늘 뭔가 초반에 되는 게 없었지만 지금 다음 페이지로 넘어오면서 뭔가 잔뜩 느껴지는 이 여유.
아, 얘네야? 자, 빠르게 맞아. 아, 잠깐만. 아, 오케이. 뭐야, 레이드 끝났는데 벌써? 황금 당근. 오, 황당.
뭐였지?
<laughs> 죄송합니다. 어, 다음 페이지로 이렇게 해서 넘어가게 됩니다. 야, 다음 페이지는 뭘까? 야, 십 페이지가 끝이야? 그럼 오늘 엔딩 진짜 가능할지도?
안녕하세요.
야, 철형 저거 봐라. 아, 철형? 철형은 이게 안 보이나 보다, 야. <laughs> 별것도 아닌 것들이 까불아. 아, 아. 불사의 토템. 어, 여기 가, 여기 껴가지고. 어! 아, 잘못 쳤다. 토템 써버렸다. 다음 챕터로 넘어갑니다. 자, 지금 십 페이지 The End가 나왔습니다. 와, 궁금한데? 엔더 드래곤 아직 한 번도 못 잡아봤거든요? 잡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몰라, 나도. 마지막 나와라. 뭔가 지금 시간 질질 끌고 있는 것 같은데, 이 친구? 난 준비됐어. 오! 짠! 자, 이겁니다, 여러분들. 드래곤을 잡으러 갈 수 있게 되었어요. 자, 근데 큰일 났습니다. 어떻게 올라가지? 갈 준비를 확실하게 해야겠죠? 가장 중요한 뚝배기. 응갑, 바지. 야, 한 개가 부족하다. 나는 나의 피지컬을 믿으니까. 출발! <gasps> 야, 엔더 드래곤이다. 아, 근데 곡괭이 없는데? 어! 어! 뭐라? 토템이 사라졌습니다. 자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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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아픈데? 아, 야, 이거 곡괭이 피, 곡괭이를 가져왔어야 됐다. 아! 어라, 알아. 이제 니놈 따위 무섭지 않다. 내가 돌아왔다. 안 보여, 안 보여. 안 보이는데 데미지 겁내 넣고 있다. 안 보이는데 데미지 겁내 넣었어. 오케이, 오케이. 나 사나이 쭌식. 그런 미개한 드래곤 따위에게 이미 벌써 한 다섯 번은 죽은 것 같지만 나의 강력함을 보여주마. 맞아라. 이걸 안 맞네. 야, 쟤, 쟤 뭐가 있다, 야. 지금, 지금은 살짝 튕겨지니까 살짝 빠져있다가 바로 들어가. 아! 아! 야! 야, 한, 아, 석 대만 더 때리면 돼요. 석 대만. 자, 아, 느낌 왔어? 오케이, 맞췄고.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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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아, 야, 야, 화살이 없어. 야, 내려온다, 내려온다, 내려온다. 너 죽었다. 어, 죽었다. 넌 죽었다. 아! 너 내려오면 죽는다. 진짜 이번에 진짜 마지막이야. 내려왔다, 내려왔다, 내려왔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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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야. 아, 똥겜. 뒤에 꼬리 그냥 한 대 때리자. 뒤에 꼬리 한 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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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. 아, 잠깐만. 우리 삼지창 던져도 되는 거 아니에요? 내려와. 바로 그냥 미간에 꽂아버린다.
Nope. Nope.
아, 뭐야? 너 뭐냐고? 너 뭐야, 임마! 잡았다! 이야, 여러분, 제가 드디어 엔더 드래곤을 잡고, 네, 이걸로 원블럭 모드는 끝을 내겠습니다. 유바!